남동구 소래포구 어시장은 대형 화재로 큰 피해를 겪었던 곳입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상인들은 아픔을 털고 재기에 나섰는데요. 인천공단소방서는 상인들과 힘을 합쳐 지역시장 4곳에 장터 안전지기를 배치하는 등 상인 주도의 자율적인 화재 예방 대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영업이 한창인 시장 한복판에 안내방송이 울려 퍼집니다. 발랄한 음악과 함께 화재 안전 수칙이 들려옵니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몇 가지 점검 수칙을 안내하오니 상인 여러분들께서는 잘 기억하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달에 한 번 전통시장 점포점검의 날을 맞아 인천공단소방서의 소방점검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소방대원뿐만 아니라 분홍 앞치마를 둘러맨 상인들이 시장 곳곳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바로 시장 상인들로 구성된 장터 안전지기입니다. 화재 안전리더 교육을 미리 받은 상인들이 직접 시장 운영의 주체가 되어 수시로 화재 예방활동과 안전점검을 진행합니다. 눈에 띄는 앞치마는 앞으로 이웃 상인이나 시장 손님들에게 안전문화 인식을 확산시킬 걸로 기대됩니다.
순찰도 돌고요. 화재 날 수 있는 곳에 대해서 감시를 하며 저도 소래포 20여년간 영업을 해왔고요. 또 의용소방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인들과 잘 협조를 해서 화재가 일어나지 않도록 잘 노력하는 의용소방대원이 되고 싶습니다.
시장 곳곳에는 소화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소화기엔 인근 점포명이 적혀 있습니다. 소화기에 적힌 점포는 소화기를 수시로 점검해 비상 상황 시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시장 곳곳엔 소화기 지도를 부착해 화재가 발생하면 누구나 소화기를 찾아 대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형 화재의 아픔을 겪었던 소래포구 어시장이기에 소방당국은 화재를 좀 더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했습니다. 공단 소방서는 상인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화재 안전점검과 예방을 하는 등 능동적이고 자율적인 안전관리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매월 둘째 주 수요일을 전통시장 점포 점검의 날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소방관서에서 주도하는 안전관리 체계에서 탈피를 하고 시장과 지역을 가장 잘 아는 상인분들 위주의 자율적인 안전관리 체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인천 공단소방서의 상인주도 화재 예방 대책은 소래포구 어시장을 비롯한 옥련시장과 송도 역전시장 그리고 남동산업용품 상가에서도 진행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